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번 mini rack 리뷰에 이어서 무게조절식 덤벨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무게조절식 덤벨 중에서 그나마 좀 저렴한 편에 속하는 덤벨이고, 새거 기준 가격이 이 아래에 있는 rack 포함해서 한 40만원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. 저는 일단 이 제품을 중고로 도합 30만원에 구매하였고 잘 써보려고 합니다. 일단 좀 조사를 해봤는데 이 제품이 유명한 그 파워블럭처럼 정품이 있는 제품은 아니고 수입해오는 회사마다 요 부분만 그냥 껍데기만 갈아 씌우고 팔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딱히 정품이 있는 건 아니고 OEM식으로 개발하는 덤벨인 것 같습니다. 중국 쪽에서. 그래서 일단 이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지금 한 며칠 사용해봤거든요. 근데 만족감은 되게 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이 사용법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. 이 옆에 있는 양쪽에 다이얼이 두 개가 있는데 5kg부터 40kg까지 조절을 할 수 있고요. 여기 5kg, 여기 5kg 맞춰주시고 들어주시면 5kg가 되는 거고, 여기 40kg, 여기 40kg 조절하시고 들어주시면 40kg가 되는 겁니다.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고요. 일단 이 제품 움직임 자체가 어떤 식이냐면, 여기 보이시는 이 힌지가 있는데요. 여기가 눌러지면서 이 부분이랑 만나서 눌려지면서 다이얼이 돌아가는 식입니다. 보시면 이 부분을 누르고 다이얼이 돌아가고요. 안 누르면 돌아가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꽂아 주신 다음에 살짝 눌러 주신 다음에 이 무게를 바꿔주시면 안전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가 눌리지 않은 한은 이 다이얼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빠질 걱정이 없습니다. 40kg로 놓고 써도 빠지지 않습니다. 이 부분 굉장히 튼튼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워낙에 좀 많이 쓰시는 거라서 리뷰도 많고, 사용법 같은 경우는 이 정도로만 하고, 이제 이 제품의 특징, 장점의 단점 부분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일단 장점은, 제일 큰 장점은 가격이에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거를 중고로 다 해서 30만원에 샀거든요. 근데 이거를 각기 따로 있는 그냥 덤벨 세트로 살려면 제가 기준 잡고 있는 마지막 무게인 40kg 기준으로 보통 한 무게가 한 6가지 중에 6가지에서 7가지 정도 필요하거든요. 저는 거의 그 무게밖에 안 써요. 어떤 운동을 하든 그 무게밖에 안 써갖고, 그걸로 고려했을 때 좀 저렴한 측에 속하는 우레탄 덤벨 세트로 구성하면 새거 기준으로 한 130만원 정도 들더라고요. 이게 생각보다 덤벨 되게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이 조절식 덤벨로 선택하게 됐고요. 그 다음에는 없어요. 가격이 그냥 장점이고, 솔직히 어떤 놀 수 있는 공간 이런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. 보시면 이 총 rack 포함해서 가로가 70, 세로가 한 83, 그리고 rack 가로가 47cm 거든요. 그러면 이게 좀 적은 사이즈가 아니에요. 솔직히 이 정도 사이즈의 덤벨 어떤 rack을 둔다면 충분하게 6가지에서 7가지를 둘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건 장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단점이 일단 그 다음에 이제 단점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, 단점은 아시겠다시피 다이얼 형식이니까 뭔가 안정성? 근데 지금까지는 만족스러운데 이 부분도 완전 무슨 약한 플라스틱이 아니고 단단한 플라스틱 종류인 것 같아요. 이 내부에는 또 쇠로 이루어져 있어서 여기가 쇠거든요, 이것들이. 그래서 좀 안정성 기대는 되는데 그냥 덤벨로 하고 운동감은 좀 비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운동감은 그냥 덤벨이 한 100이라고 치면 얘는 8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덤벨 같은 경우에는 좌우가 원형이기 때문에 어떤 이 들고 있을 때 이런 각도에 따른 그런 무게감이 완전 틀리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건 좋고요. 그리고 단점으로 안정성을 처음으로 꼽고, 두 번째 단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 손잡이가 별로 그렇게 운동감이 좋지 않아요. 보시면 이쪽이 좀 각이 졌거든요. 이쪽이랑 이렇게 이게 이 부분이 관절이 이런 손가락 관절이나 끝부분에 가면 느낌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단점으로는 좀 치명적일 수도 있는데 정확한 무게가 아니에요. 만약에 엄청난 세세하게 정확한 덤벨이 필요하다 싶으시면은 얘는 약간 안 맞으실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제가 이 영상 뒤에 무게를 측정한 거를 올려드릴 텐데 40kg 기준으로 측정 무게는 37.9kg였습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써서 제가 일단 알려드릴게요, 이 부분. 그래서 일단 장점, 단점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그래도 저는 제일 큰 이 덤벨의 장점인 가격이 그 모든 단점을 커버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만약에 돈이 많으시고 장소가 협소하지 않으시고 하는 분들은 그냥 여러 개 덤벨 사셔서 차츰차츰 운동하실 때마다 무게 늘려가시면서 덤벨도 늘려가시는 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공간도 계속 늘려갈 수 없는 공간이고 베란다에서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저는 만족하면서 쓰겠습니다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